소수의 멧돼지만으로도 농작물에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우에는 수십 마리의 멧돼지가 동시에 들판을 누비며 토양을 뒤집어 농작물을 파괴했습니다. 멧돼지의 영향은 경작지를 넘어 과수원 전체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멧돼지들이 울창한 산비탈에 숨어 있었기 때문에 멧돼지들을 찾아내거나 제거하는 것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상황이 급박해지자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즉각적인 조치가 필요했습니다. 이른 아침, 언덕 기춤에 한 무리의 사람들이 나타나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경계를 강화했습니다. 모든 행동은 완벽한 침묵 속에서 신중하게 조율되고 관찰되었으며 가장 미세한 소리까지도 식별하는 데 최대한 집중했습니다. 주변 환경은 상당 시간 동안 변함없이 유지되었습니다. 그 후 예고 없이 길을 가로질러 지나간 그림자를 보고 분대는 깜짝 놀랐습니다. 멧돼지는 적절한 순간에 발사된 총에 맞아 쓰러졌습니다. 이는 준비와 주의가 우연보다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언덕을 더 올라갈수록 울창한 숲 어딘가에 더 많은 멧돼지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주변 환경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본능 때문에 시각적 탐지는 매우 어려운 과제였습니다. 숨어있는 동물을 회수하도록 훈련받은 개들이 투입되어 수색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여러 마리의 멧돼지가 강제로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 후 정확한 위치에 여러 발의 탄환이 발사되었고 그 탄환 하나하나가 농장에 대한 또 다른 위협을 제거했습니다. 몇 걸음을 내디딘 후 무리는 다시 그 영역을 장악했습니다. 잠시도 멈추지 않고 다른 무리의 개들이 새로운 길을 개척하여 미리 정해놓은 장소로 재빨리 동물들을 이끌었습니다. 명중탄으로 추격은 끝났고 또 다른 영역을 확보했습니다. 이러한 결과가 달성된 후에도 작업은 계속되었습니다. 어떤 멧돼지는 무리지어 이동하는 반면 어떤 멧돼지는 혼자 돌아다니기 때문에 팀은 남아있는 개체가 있는지 해당 지역을 철저히 수색했습니다. 고립된 멧돼지 중 한 마리는 정확한 사격으로 제지되었고 그로 인해 주변 지역의 추가 이동은 저지되었습니다. 여러 위치에서 조율된 활동을 통해 위험 요소를 통제되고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위험 요소를 완전히 제거했습니다. 팀이 울창한 지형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갈수록 빽빽한 수관 때문에 시야가 점점 더 좁아졌습니다. 매 걸음마다 신중하고 신중하며 조용해야 했습니다. 단 한 발의 정확한 사격으로 상황이 진정되고 숲은 다시 평온을 되찾았습니다. 나무 사이로 스며들던 햇살이 점점 약해지면서 아직 살아있는 동물들이 어둠에 가려지기 전에 신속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갑작스러운 움직임이 포착되어 돼지 한 마리가 더 도망치려는 것을 알렸습니다. 또 한 발의 정확한 사격으로 교전은 종식되었고 팀은 다시 이동을 시작했습니다. 지형을 상공에서 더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 드론을 활용했습니다. 이동 경로가 점점 희미해졌기 때문입니다. 이 공중사진 덕분에 팀은 동물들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전략적 매복 장소를 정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배치한 후 마지막 멧돼지 무리는 훈련된 조련사와 그들이 통제하고 있던 개들의 힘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서로 조율된 일련의 사격 덕분에 작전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던 다른 지역의 옥수수밭에서도 심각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옥수수밭의 흙은 마치 거대한 발톱에 찢긴 듯 갈라져 있었습니다. 여러 날 동안 지역 주민들은 야생 멧돼지가 농사에 지장을 주고 생계에 악영향을 미쳤다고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응하여 방역팀은 지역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햇살이 눈부시게 내리쬐는 가운데 일행은 멧돼지들의 은신처로 유명한 숲 가장자리로 향했습니다. 주변을 살피며 조심스럽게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개들이 냄새를 맡자마자 분위기가 긴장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덤불 속에서 멧돼지 한 마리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깔끔하고 즉각적인 사격 덕분에 빠르고 동정적인 결론이 도출되었고 농장이 회복될 수 있다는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숲 깊숙이 탐험이 이어졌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사냥개들은 또 다른 멧돼지를 발견했는데 이번엔 더 크고 공격적이었습니다. 빽빽한 나뭇가지를 헤치며 이동하면서 사냥개들은 목적지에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결정적인 지점을 정확히 맞춘 명중탄이 이 사건을 종식시켰습니다. 험난한 지형 때문에 이동이 매우 힘들었고 이것이 지역 농부들이 이 외딴 지역에 도달하는 데 어려움을 겪은 이유였습니다. 멧돼지들은 은신처를 선택하는 데 있어 현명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저격수들과 훈련된 개들의 노력으로 이전에 누렸던 이점들은 결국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짧은 휴식을 취한 후 일행은 다른 멧돼지들이 언제든 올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며 높은 경계 태세를 유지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개들은 또 다른 위험을 감지했습니다. 멧돼지는 도망치려 했지만 잘 통제되고 정확한 사격 덕분에 더 이상의 피해를 입힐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며칠 동안 위험에 처했던 농지를 안전하게 복구하는 과정에서 꼼꼼한 준비, 조율된 협력, 그리고 일관된 정밀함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입증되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면 수십 마리의 멧돼지가 추가로 도착하여 지역 전체에 훨씬 더 큰 피해를 입혔을 것입니다. 분위기가 금세 으스스하고 조용해졌지만 여유를 부릴 시간은 아니었습니다. 언제든 멧돼지가 가까운 거리에서 갑자기 나타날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단계에서 예방조치가 필수적이었습니다. 그때 멧돼지 한 마리가 사냥개를 향해 돌진해 정적이 깨졌습니다. 갑작스러운 방어탄에 공격이 잠시 중단되었고 더 이상 진격할 수 없었습니다. 현장 경험이 풍부한 이들은 위험 요소를 발견하기 위해 가시성이 높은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예상대로 얼마 지나지 않아 목표물이 나타났습니다. 확고한 조준으로 교전은 순조롭고 통제된 방식으로 마무리되었고 이는 낮 동안의 노력에 또 다른 결과를 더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현장 작전이 종료되었고 이는 어려웠지만 결실을 맺었던 하루의 마무리를 알렸습니다.
또 다른 지역에서는 놀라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커다란 멧돼지가 농지를 휩쓸고 지나가 강화된 울타리를 쉽게 뚫고 심각한 피해를 입힌 것입니다. 이 사건은 심각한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지역이 입은 농업 손실액은 수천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당국은 숙련된 동물관리팀의 작업 시작을 허가했습니다. 단 한 마리의 멧돼지를 잡는 것뿐만 아니라 증가하는 문제를 막는 것도 그들의 책임 중 하나였습니다. 이 노력은 한때 평화로 유명했던 곳을 안전하게 되살리기 위한 자신의 능력, 인내, 그리고 전략적 계획에 대한 시험으로 이어졌습니다. 새벽녘에 밝아오는 해가 뜨기 훨씬 전부터 흙바닥에는 차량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대원들은 이미 이동을 시작했고 각자 지정된 장소를 향해 정밀하게 이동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모든 관심은 오로지 움직임을 포착하는 데 집중되었습니다. 특히 거대한 동물의 존재는 정교한 추적 장치의 신속한 알림으로 나타났습니다. 해당 구역을 담당하는 분대원 중 한 명이 멈춰서서 준비를 했습니다. 갑자기 거대한 멧돼지가 나타났습니다. 정확한 위치에 명중한 단 한 발의 총격으로 멧돼지는 순식간에 쓰러졌고 결정적인 시작과 함께 힘든 작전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들판 가장자리를 향해 꾸준히 움직이고 있었는데 그곳은 울창한 초목으로 시야가 가려져 있었습니다. 승무원들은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하여 평소와 다른 소리가 나는지 귀를 기울였습니다. 통제 사격으로 동물이 떠나지 못하다가 이상한 소리가 침묵을 깨뜨리면서 상황이 진정되었습니다. 회복 시간이 시작되기 전에 다른 팀 구역에서 새로운 경보가 도착했습니다. 목표 방향으로 열린 공간을 빠르게 지나가는 차량이 있었습니다. 빠른 속도로 그림자 같은 형체가 앞으로 솟아올랐습니다. 차량에서 내린 후 조종사는 위치를 잡고 매우 정확한 일련의 속사포를 발사했습니다. 잠시 후 동물은 완전히 쓰러져 그 지역의 안전을 회복했습니다. 해 진력이 가까워지자 거의 완전히 어두운 환경에서 진행될 후속 작전 준비가 시작되었습니다. 소규모 부대가 은밀하게 지정된 위치로 이동했습니다. 야시경 장비로 발견된 들판 경계선에서 여러 마리의 동물이 먹이를 찾는 모습이 관찰되었습니다. 그 직후 적절한 시기에 발사된 일련의 총탄이 발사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들판은 더 이상 위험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숙련된 대원 한 명이 들판 동쪽에 모여있는 엄청난 수의 멧돼지를 목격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이 완전히 그의 시야 안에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총성이 연이어 정밀하게 울려 퍼졌고 집중된 총소리가 밤하늘에 울려 퍼졌습니다. 멧돼지 떼를 모두 제거함으로써 추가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동시에 다른 장소에서 추가적인 표적들이 추적되고 있었습니다. 정교한 광학장치 덕분에 모든 움직임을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었고 이를 통해 다른 멧돼지 무리를 신속하게 식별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치밀하게 연습된 일련의 활동들을 통해 단 몇 초 만에 여러 마리의 멧돼지를 제거했습니다.
이 대규모 작전의 결과는 문제의 심각성과 농업 목적으로 사용될 위험이 있는 농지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체계적인 지식을 보여주었습니다. 제 생각에 이러한 상황은 복잡한 현실을 드러냅니다. 인간의 생계와 관리되지 않는 야생동물의 확장이 충돌할 때 개체수 조절은 불가피해집니다. 이러한 개입을 멀리서 판단하기는 쉽지만 더 심각한 문제는 장기적인 생태적 균형의 부재에 있습니다. 농경지가 줄어드는 서식지와 맞닿아 있을 때 야생 멧돼지는 단순한 침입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만들어낸 환경적 압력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어떤 대응이든 무력보다는 책임감에 따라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조율된 조치가 필요하지만 더욱 강력한 예방 전략, 즉 강화된 장벽, 서식지 구역 설정, 지역사회 기반 모니터링, 그리고 조기 경보 기술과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러한 도구들은 반복적인 살상 조치의 필요성을 줄이고 농업과 야생동물 간의 지속가능한 관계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핵심 교훈은 사후 대응적 해결책이 결코 사전 예방적 관리를 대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정밀성, 규율, 그리고 팀워크가 당장의 위기를 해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지속적인 안정을 위해서는 선견지명이 필요합니다. 생태계가 변화하면 우리의 전략도 변화해야 합니다. 농경지 보호와 그 자연을 공유하는 종에 대한 존중 사이에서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많은 농촌 지역에서 멧돼지 개체수가 과도하게 증가하면서 농업과 환경 모두 심각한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한때 관리가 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이 해충의 개체수는 이미 수십 헥타르의 농경지를 위협할 정도로 급증했습니다. 농작물이 뿌리째 뽑히고 밭이 파괴됨에 따라 농부들은 생계를 지켜야 하는 어려운 현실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조직관리팀이 배치됩니다. 이 팀들은 생태학적 지식, 기술적 전문성, 그리고 경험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해가 뜨면 야생 멧돼지 탐지를 위해 훈련된 특수 차량과 탐지견들이 멧돼지가 가장 활동적인 장소를 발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새벽이나 해질녘에 먹이를 찾는 멧돼지들은 농경지로 더 깊이 들어가기 전에 성공적으로 제압됩니다. 전략적으로 위치를 정하고 추적 장비를 활용함으로써 팀은 활동이 활발한 지역과 가까운 곳에 매복 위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야생 멧돼지는 민첩하고 지능적이지만 즉시 제지하지 않으면 빽빽한 은폐장 속으로 도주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정밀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백오십 킬로그램이 넘는 개체들을 추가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무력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단순한 오락 목적이 아니라 생태계 균형을 회복하고 식량 생산을 보호하기 위해 수행됩니다.
성공적인 개입은 추가적인 피해를 막고 지원을 받지 못하면 농작물을 재배할 수 없게 될 지역 농부들에게 도움을 제공합니다. 피해 지역은 지형에 따라 각기 다른 전술을 사용합니다. 삼림 환경과 달리 개활지는 시야가 더 넓지만 대응 속도도 더 빨라야 합니다. 삼림 지역은 인내심과 협응력이 필요합니다. 탐지견은 은밀한 움직임을 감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드론이나 적외선 쌍안경과 같은 현대식 장비는 야간 작전 수행 시 팀에게 유리한 위치를 제공합니다. 저녁에는 새로운 무리가 자주 나타나 몇 시간 만에 광대한 지역을 파괴할 수 있는 무리로 이동합니다. 이러한 위험은 조율된 대응을 통해서만 적시에 억제될 수 있습니다. 농지를 보호하고 생태적 불균형을 방지하며 인간 활동과 자연세계의 조화를 유지하려는 끊임없는 노력은 아침 해가 뜨는 순간부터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모든 행동에 반영됩니다. 야생 멧돼지가 일으키는 급격한 교란은 흔한 일이며 일단 문제가 생기면 무리 전체가 무질서하게 흩어집니다. 들판의 가장 외딴 곳에서 일어나는 모든 움직임은 극히 조심스럽게 다뤄야 합니다. 아주 작은 소리라도 멧돼지의 존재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멧돼지가 발견되자마자 결정적인 총격이 가해져 더 이상 파괴적인 경로를 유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적외선을 감지하는 쌍안경 덕분에 그 지역에 동물이 한 마리 이상 있다는 것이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큰 무리가 모여 작물을 먹어 치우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신속하고 조직적인 행동 덕분에 더 이상 전진할 수 없었던 그들의 능력은 저지되었습니다. 밭은 단 몇 초 만에 엄청난 피해를 입지 않도록 보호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해당 지역에서 가장 가까운 마을을 사냥하는 것이 아니라 보호의 사명입니다. 멧돼지 관리는 다른 야생동물 관리와는 다릅니다. 멧돼지는 강력하고 빠르며 끈질기기 때문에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광대한 농경지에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멧돼지에 맞서기 위해서는 전략을 세우고 특수 장비를 확보하고 협력해야 합니다. 특정 지역에서는 헬리콥터를 이용하여 광활한 들판을 순찰하고 넓은 지역을 조망합니다. 수확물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보호복과 정밀 장비로 무장한 팀이 파견됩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면 멧돼지의 활동은 상당한 거리에서도 볼 수 있어 피해가 더 커지기 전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작전은 어려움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한낮에 기온이 오르기 시작하면 멧돼지는 산비탈처럼 인구 밀도가 높고 험준한 지역으로 이동하는데 이런 곳에서는 공중전술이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지상전술이 중요해집니다. 신중한 추적과 위치 선정을 통해 정확하고 효율적인 대응이 가능해져 위험을 줄이고 추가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효율성, 정밀성, 그리고 책임감은 모든 행동에 반영되는 기본 원칙입니다. 목표는 즉각적인 위험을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지역 농부들에게 장기적인 안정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농부들은 갑작스러운 손실 위험 없이 생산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협력적인 노력은 일반적으로 하루가 끝날 무렵 피해 지역의 안정을 가져오는 결과를 낳습니다. 잡은 사냥감을 나누어 줌으로써 농촌 공동체에 감사와 지지를 표합니다.
이 활동 전반에 걸쳐 녹화된 하이라이트 영상에는 작업의 규모와 이를 완료하는 데 필요했던 전문성의 수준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이 계획은 지역사회와 야생동물 관리팀이 농업 보호, 식량 안보 보장, 그리고 지역 전체의 평화 유지를 포함한 균형 유지를 위해 어떻게 협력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한 번의 수확기를 준비하기 위해 수개월에 걸친 노동과 헌신이 축적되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하지만 많은 농업 지역에서는 그동안 이루어진 작업이 단 몇 시간 만에 완전히 무산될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키가 크고 익어가는 곡식으로 가득했던 옥수수밭이 갑자기 줄기가 부러지고 옥수수 속대가 흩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많은 경우 힘, 속도, 그리고 끈기로 유명한 야생 멧돼지가 이러한 피해를 초래하는 주범입니다. 가축대가 농경지역을 지날 때마다 광범위한 피해를 남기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이는 농부들에게 재정적 손실일 뿐만 아니라 그들이 수개월에 걸쳐 투입한 노력과 계획의 손실을 의미합니다. 보호 조치는 종종 대응책으로 시행되며 이러한 조치에는 가축들이 더 이상 교란을 일으키기 전에 추적하고 차단하기 위한 공동 노력이 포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멧돼지는 뛰어난 기동성과 주변 환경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자연 위장 능력 덕분에 들판에서 탐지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관개용 도랑, 키 큰 풀, 그리고 빽빽하게 뻗은 옥수수밭은 멧돼지가 몸을 숨기기에 좋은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훈련된 개미와 협력적인 행동을 통해 멧돼지의 움직임을 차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문제가 파악되면 작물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단호한 조치가 취해집니다. 멧돼지는 겁에 질리면 예측 불허의 움직임을 보이며 돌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성공하려면 속도, 정밀성, 그리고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향후 농경지의 피해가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는 것 외에도 성공적인 멧돼지 차단은 농업의 필요성과 야생동물의 생존 사이의 균형을 회복하는 데 기여합니다. 때로는 여러 마리의 동물이 한꺼번에 나타나 혼란스럽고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인간의 전문 지식과 작업견의 본능이 매우 중요합니다. 개는 목표물을 빠르게 추적하고 포획할 수 있는 능력 덕분에 팀에게 결정적인 행동을 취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산비탈이나 빽빽한 덤불과 같이 험난한 지형에서 작업하는 동안에도 전문적인 관리 시스템을 통해 상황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농업을 보존하고 지역 사회의 생계를 보호하려는 헌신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노력은 전 세계 농촌 지역이 직면한 지속적인 문제, 즉 귀중한 작물을 보호하는 동시에 안전하고 책임감 있는 방식으로 야생동물 개체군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멧돼지 과잉 개체수는 농장 파괴뿐만 아니라 광범위한 생태적 영향을 미칩니다. 멧돼지는 농작물을 짓밟을 뿐만 아니라 어린 나무를 뿌리째 뽑고 토양 성분을 변화시키고 지역 식물의 정착을 방해하여 산림 생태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멧돼지들이 뒹굴면서 강과 연못을 더럽혀 수자원에도 영향을 미치며 이는 인간과 다른 동물들이 이용할 수 있는 물의 수질을 저하시킵니다.
이러한 생물들의 존재는 농업 분야를 훨씬 넘어 지역 차원의 생물 다양성에 영향을 미치는 도미노 효과를 일으킵니다. 많은 농장주들이 상황에 대응하여 사후 대응보다는 예방 조치를 취했습니다. 멧돼지는 전선으로 보강된 견고한 울타리, 초음파 방충망, 심지어 강한 냄새가 나는 식물로 만든 천연 기피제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중요한 농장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다. 동작 감지 조명 및 음향 방출 장치와 같은 현대 기술 또한 멧돼지가 해를 입힐 기회를 갖기 전에 멧돼지를 퇴치하는 데 잠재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예방조치가 완벽하진 않지만 상황에 대한 직접적인 개입의 필요성을 줄여주는 필수적인 일 차 방어선을 제공합니다. 동시에 정부는 광범위하게 시행되는 해결책의 조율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야생동물 관리 당국이 수립하는 규정에는 일반적으로 사냥 할당량 규제, 관리팀 구성, 그리고 피해를 입은 농가에 대한 재정 지원 제공이 포함됩니다. 야생 멧돼지는 국경을 존중하지 않기 때문에 특정 지역에서는 국경을 넘는 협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웃 국가들이 문제가 더욱 심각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모니터링, 연구, 그리고 개체군 조절 사업에 협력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멧돼지는 특정 지역에만 서식했지만 인간의 활동으로 인해 서식지가 확장되었습니다. 천적이 거의 없는 지역으로 멧돼지가 확장된 것은 무역, 운송, 그리고 농촌 공동체의 버려짐으로 인해 발생했습니다. 멧돼지가 침입종으로 간주되는 지역에서 발견될 경우 통제되지 않은 채 개체수가 계속 증가하여 아직 멧돼지의 서식지에 적응하지 못한 생태계에 문제를 야기합니다. 오늘날에도 지속 가능한 관리 방안을 수립하기 위해선 역사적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경제 측면에서 멧돼지가 초래하는 피해는 개별 농장의 영향력을 훨씬 넘어섭니다. 수확량이 감소하면 지역 시장이 타격을 입고 보험회사들은 작물 손실에 대한 보험금 청구 건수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농촌 지역의 소득 감소는 농업에 의존하는 지역 전체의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순찰 조직, 장비 유지 관리, 복구 사업 자금 조달과 관련된 재정적 비용으로 인해 공공자원의 추가적인 부담이 가중됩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지역사회의 참여는 매우 효과적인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농부 마을, 지역단체를 포함한 지역사회 구성원들은 야생동물 관리팀과 자주 협력하여 동물 이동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공동방어체계 구축에 기여합니다. 학교와 지역사회센터에서 진행되는 교육 프로젝트를 통해 야생 멧돼지가 초래하는 위험에 대한 인식을 제고합니다. 이러한 활동은 또한 젊은 세대에게 야생동물과 책임감 있게 공존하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이러한 풀뿌리 차원의 참여는 지역사회의 전반적인 회복력을 강화합니다. 미래를 내다보며 더욱 인도적이고 환경 친화적인 방식으로 야생 멧돼지 개체수를 조절하기 위한 장기적인 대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과학적 프로젝트는 대규모 살처분 없이 점진적으로 개체수를 조절할 수 있는 불임화 기술 개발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다른 지역으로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 특정 지역에서 이전 시도가 시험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에는 신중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지역사회 구성원들은 즉각적인 조치와 미래지향적인 과학적 연구를 결합하여 농업의 필요성과 생태계 보호 사이에 지속 가능한 균형을 달성하고자 합니다. 제 생각에 야생 멧돼지 개체수 과잉은 인간의 진보와 생태계 균형이 어떻게 충돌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분명한 사례 중 하나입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지역적인 농업 문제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관리 없이 생태계가 파괴될 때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전 세계적인 경고입니다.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연쇄 반응입니다. 서식지 감소, 농경지 근처의 풍부한 식량원, 그리고 천적의 부재는 모두 인간 시스템이 억제하기 어려운 개체수 폭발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반응적 관리와 개체군 조절에 주로 중점을 둔 현재의 접근 방식이 필요하지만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조직적인 개입팀이 즉각적인 손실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그들의 활동은 원인보다는 증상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더 근본적인 질문은 왜 이러한 개체군이 이처럼 심각한 수준에 도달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유사한 위기를 예방할 수 있을지입니다. 우선 우리는 이러한 불균형 속에서 우리의 역할을 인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집약 농업, 삼림벌채, 그리고 토지 이용 변화로 인해 한때 야생동물의 행동을 규제했던 많은 자연적 경계가 사라졌습니다. 농경지는 과거 숲의 연장선, 즉 야생 멧돼지의 쉬운 먹이 공급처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이 문제는 부분적으로 인위적인 것입니다. 따라서 효과적인 해결책은 단순한 기계적 통제가 아닌 생태학적 이해를 바탕으로 한 인간의 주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실용적인 관점에서 볼 때 핵심은 기술, 서식지 관리, 그리고 장기적인 생태 계획을 통합하는 다층적 관리 전략을 개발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공간 매핑과 에이아이 기반 예측 모델을 활용하면 고위험 지역과 계절별 이동 패턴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농부와 관계당국은 예방적 장벽을 마련하고 순찰 경로를 최적화하며 피해 발생 전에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측 기반 시스템은 경제적 손실과 동물 고통을 모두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만으로는 윤리적 책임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야생동물 관리를 지배가 아닌 통제를 통한 공존으로 보는 관점에 도덕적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살처분 작업은 최후의 수단으로 투명하게 실행되어야 하며 편의성이 아닌 과학적 데이터에 기반해야 합니다. 불임 연구, 서식지 복원, 그리고 생태 회랑에 투자하면 대규모 살처분에 의존하지 않고도 개체군을 점진적으로 안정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시간과 자금이 필요하지만 끊임없는 갈등보다는 조화를 만들어냅니다. 저는 또한 지역사회 참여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농촌 농부들은 단순한 피해자가 아니라 환경관리의 동반자입니다.
교육, 예방 기반 시설 보조금, 그리고 보상 프로그램을 통해 농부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것은 신뢰와 회복력을 모두 구축합니다. 더욱이 교육은 장기적인 역할을 합니다. 지역사회, 특히 젊은 세대에게 지속 가능한 공존에 대해 가르치는 것은 문화적 인식을 동물 대 인간에서 공동 경관 관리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국제적인 차원에서 지역 협력은 필수적입니다. 야생 멧돼지는 국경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우리의 정책 또한 그래야 합니다. 인접국들은 공통의 틀 안에서 추적 데이터, 연구 결과, 그리고 관리 전략을 공유해야 합니다. 기후 변화가 전 세계적인 협력을 요구하는 것처럼 상호 연결된 생태계에서 야생 동물 개체수 조절 또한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진정한 도전은 멧돼지 자체가 아니라 인간의 야망과 생태적 지혜의 균형을 맞추는 우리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멧돼지는 본능에 따라 행동하지만 우리는 선택에 따라 행동합니다. 만약 우리가 계속해서 힘으로만 대응한다면 해결책을 만들어내는 대신 영원히 결과만을 팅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선견지명과 연민, 그리고 자연의 법칙에 대한 존중으로 대응한다면 우리는 이 위기를 지속 가능한 공존의 모델로 만들 수 있습니다. 농경지가 번성하고 생태계가 회복되며 인간과 야생동물이 같은 생명세계 안에서 제자리를 찾는 그런 모델 말입니다.